쥬라기들 안녕! 안녕하세요. 오늘은 짐 싸기 컨텐츠를 한번 보여드릴 거예요. 근데 제가 해외 일정이 꽤 소소하게 있는 편이잖아요. 단 한 번도 짐 싸기 컨텐츠를 찍어본 적이 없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오늘 이렇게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일단 제가 11월 중순쯤에 LA에 일정이 있어서 출국을 하게 되었는데, 일단 제가 쓰는 캐리어 먼저 한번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저는 리모와 캐리어를 이렇게 쓰고 있고요. 가장 많이 쓰는 거는 요거. 요거는 왜냐면 보통 해외 일정에 5박에서 뭐 7박 이상에 나가야 될 때 많이 쓰는 제품인데 물건도 많이 들어가기도 하고 해가지고 자주 쓰고 있고요. 2박에서 3박 정도를 간다 하면은 가볍게 쓰기 좋은 요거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일단은 요거 안에 다 들어가면 좋긴 하겠지만 혹시 다 못 들어갈까봐 작은 캐리어도 하나 꺼내왔고요. 이거는 브랜든 제품인데 요거 쿠팡에서 제가 구매해서 잘 쓰고 있는 제품이에요. 요게 써보니까 옷 같은 것들 이렇게 넣어서 압축시키기가 되게 좋더라고요. 물건도 꽤 많이 들어가고. 그래가지고 사이즈별로 뭐 이렇게 작은 것들, 그리고 중간 사이즈, 조금 더 큰 사이즈 해가지고 다양하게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짐을 싸는 순서가 있어요. 그러니까 스킨케어라든지 아니면은 뭐 이너 뷰티 제품들이라든지 그런 것들 먼저 짐으로 싸는 편이고, 내가 가서 입어야 될 의류들을 메인으로 싸고, 의류를 싸고 난 다음에 뭐 신발이라든지 가방이라든지 그리고 뭐 ACC류들을 챙겨서 넣는 편이고, 마지막에는 딱 한 생필품 같은 거 있잖아요. 뭐 돼지코? 뭐 이런 것들이 될 수도 있고 충전기들이 될 수도 있고 그런 것들을 맨 마지막에 챙겨 넣는 편입니다. 이렇게 제가 지금 미리 좀 대충 정리를 해놨거든요. 여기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 아주 가볍게 큰 카테고리로 나눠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보통은 먹는 거 먼저 챙겨요. 이너 뷰티 제품들 같은 거. 좀 이렇게 아주 야무지게 <laughs> 네, 저희가 일정이 5박 6일 정도, 한 6일 정도 되는 일정인데 아주 야무지게 챙겨뒀고, 여기 안에는 각종 뭐 효소제라든지 뭐 다이어트 보조제, 그리고 뭐 콜라겐, 마누카꿀 이런 그 면역 증진을 위한 것들을 많이 챙겨 먹는데, 요거 가그린, 이렇게 밖에서 일정을 소화하다 보면은 그때그때 양치를 하기 힘들 때가 있어요. 그래서 가그린 이렇게 파우치 형태로 되어 있는 거 가지고 다니면 너무 편해서 외출할 때 한두 개씩 챙겨가지고 가는 편이고, 감기약도 이제 챙겨 먹는 편입니다. 감기약 혹시 모르니까, 일교차가 어떻게 될지 몰라서. 그리고 그다음에 화장품들을 챙겨 넣어요. 스킨케어 제품들을 챙겨 넣는데 그 중에서 가장 먼저 챙기는 게 뭐냐 하면 마스크팩류들입니다. 이렇게 지퍼팩에 똑같이 넣어서 가져가는데 종류가 굉장히 많아요. 지금 테스트 중인 비타민 마스크팩, 이건 내년에 곧 출시가 될 예정이고, 그리고 지금 요 콜라겐 팩도 곧 출시가 될 예정이라서 같이 계속 쓰면서 테스트 보고 있고, 저의 이제 최애 니프니프 마스크팩들 뭐 수딩캄이랑 쿨모이스트랑 같이 해서 챙겨가가지고 아침 저녁으로 관리를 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스킨케어 제품들도 간단하게 보여드리면 이렇게 니프니프 제품들 가득 들어있죠. 요즘에는 이제 뭐 이메이비라든지 아니면 이렇게 샘플 용기로 해가지고 같이 저희가 증정품으로도 드리고 있기도 하고, 또 이제 그 트래블 키트 구성도 만들어서 판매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것도 이렇게 챙겨가면은 너무 그 여행 가서 유용하게 쓰기 좋죠. 마스크팩이랑 같이 출시가 될 콜라겐 크림도 같이 챙겨 넣었습니다. 이렇게 씻는 제품들도 아주 넉넉하게 챙겨서 가져가는 편인데, 이런 식으로 뭔가 파우치 형태로 든 제품들도 챙겨서 가는 편입니다. 제가 또 그 애용하는 게 있어요. 올리브영에 가면은 필리밀리 거 그 트래블 키트 소분 용기 많이 팔잖아요. 이런 식으로 소분 용기에 제가 쓰는 제품들 담아서 가져가는 편입니다. 여기 이렇게 그 labeling 같은 거 해서 적어가면 좋은데, 전 제가 쓰는 거니까 뭐 얘는 body wash, 아 얘는 클렌징 밀크 이렇게 딱 알고 있죠. 제가 무조건 챙겨가는 것 중에 하나가 있어요. 바로 치간칫솔입니다. <laughs> 이거 너무 중요하고요. 없으면 미쳐요. 1월이었나? 아무튼 내년 상반기 안에 또 저희 클렌징 폼이 출시가 될 예정이기 때문에 이렇게 저희 제품들 챙겨서 가져가고 있고요. 향수 이렇게 작은 10ml 용기로 되어 있는 걸 가져가고, 제가 진짜 출장 다닐 때 꼭 챙겨가는 요 보다나 제품인데, 얘는 이거 하나 있으면 매직기로도 쓸 수가 있고 이렇게 봉 고데기처럼도 쓸 수 있어서 이거를 같이 꼭 챙겨가는 편이에요. 한 가지 디바이스만 가져가도 뭔가 두 가지 이상의 스타일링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거 가져가고 있고, 무조건 챙겨야 되는 거 이런 브러쉬, 그리고 뭐 이런 괄사 제품들도 있고요. 또 옷 다양하게 입을 때 속옷도 여러 가지 좀 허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가장 많이 이용하는 게 이 리무브 스킨 브라. 이거는 너무 오랜 시간 꾸준히 보여드려가지고 이것도 되게 익숙하실 것 같아요. 리무브 스킨 브라도 챙겨서 가지고 다니고 있고, 그리고 나서 이제 옷을 한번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옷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맞다. 그리고 이거 여러분들 <laughs> 꼭 사가세요. 이거 정말 중요합니다. 왜냐면 제가 항상 임대리 거 빌려서 쓰는데 저 이번에 샀어요. <laughs> 이게 은근히 해외에서 샤워하러 이제 딱 욕실 들어가면 샤워 타월이 없잖아요. 그럼 손에다가 body wash 이렇게 하는데 뭔가 그 미끄덩거리는 게 씻는 것 같지도 않고 좀 찝찝해가지고 구매를 한 샤워 타월입니다. 이것도 너무 중요해요. 샤워 타월 꼭 챙겨가시고. 그리고 이제 옷들이 사실 어떻게 보면은 옷들이 메인일 것 같아요. 왜냐면 어쨌든 또 촬영 겸사 가는 거기 때문에 옷을 매일매일 입는 것보다 조금 더 넉넉하게 챙겨가는 걸로 봐주시면 될 것 같고, 6일을 가더라도 하루에 두 착장은 기본으로 가져가야 되기 때문에 엄청 넉넉하게 준비를 했습니다. 근데 제가 LA 가면서 막 구매를 한 것들도 있거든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옷 중에서 가장 먼저 또 챙겨야 되는 게 그 잠잘 때 호텔에서 입는 옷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좀 그 보온성 있는 이런 플리스 제품들도 혹시 모르니까 챙겨가는 편이고, 이렇게 편하게 입을 수 있는 뭐 니트 팬츠라든지 이런 티셔츠류들, 이런 잠옷 세트들 이것도 한 벌씩 가져가고, 또 니트 팬츠 말고 이렇게 지금 제가 입고 있는 면 바지처럼 편하게 입을 수 있는 팬츠 하나 더 여유 있게 챙겼습니다. 그리고 뭐 이거 말고 이렇게 작은 파우치 안에는 뭐 양말이나 뭐 이런 속옷류 같은 거, 제가 이 중에서 병적으로 챙기는 거, 이거 뭔지 알지? <laughs> 거의 질병 수준. <laughs> 거의 이거는 뭐 제가 무조건 이거 없으면 다시 가야 돼. 한국으로 가야 돼. <laughs> 나의 압스 압박 스타킹 꼭 챙기는 편이고, 얘는 이제 기내 갈 때도 꼭 챙겨서 가거든요. 다리가 엄청 부으니까. 옷을 다 보여드리긴 정신이 없으니까 뭔가 굵직굵직하게 좀 보여드릴게요. 일단 계절감이 또 일교차가 엄청 10도 이상씩 나더라고요. 한낮에는 막 약간 봄에서 여름 넘어가는 것처럼 좀 덥다가 밤에는 또 약간 가을 느낌처럼 좀 춥고 바람이 좀 불고, 그래서 이런 니트류 같은 거 가디건이나 뭐 니트 뭐 상의 이런 것들 챙겨가면 좋을 것 같아서 이런 니트 원피스 같은 것도 든든하게 챙기고, 그리고 아우터는 제가 그냥 한 벌만 <laughs> 단벌 신사입니다. 어떤데 나? <laughs> 이거 하나만 가져가 봐 일단. 왜냐면 경량 패딩은 안 챙겼는데? <laughs> 제가 그 패딩 조끼도 하나 가져가긴 할 거야. 패딩 조끼도 제가 갈 때 입고 가려고. 경량 패딩에 패딩 조끼 입을게. 그럼 출발할 때. Good? <laughs> 오케이. 인정받았어. 그리고 이제 저희가 이번에 LA를 갈 때는 사실 임대리랑 저와의 LA 일정이 처음은 아니에요. 22년도였나? 22년도에 봄에 한번 다녀온 적이 있기 때문에 그때 이미 저희가 명소는 다 다녀왔거든요. 그래서 이번 LA 일정은 좀 약간 안 가본 곳들 위주로 한번 가보자. 가본 곳 조금? <laughs> 그리고 안 가본 곳들 위주로 이렇게 넣어서 일정을 한번 짜봤어요. LA 속 유러피안? <laughs> 이런 느낌으로 고풍스러운 느낌도 있고 약간 클래식한 그런 바이브가 있는 장소들을 골라놨기 때문에, 그래가지고 그런 장소에 어울릴 만한 우리 TP도 너무 중요하잖아요. 이거 어떤데? 네, 트위드 쇼츠를 한번 사봤어요.
핏이 진짜 기가 막힌 거야. 나 이거 입고 내가 사진을 꼭 예쁘게 담아올게요. 이게 너무 예뻐가지고 이거를 우리 차미즈 뭐 블라우스라든지 이런 거랑 입으려고 이거 샀고요. 그리고 제가 안 입는 스타일의 옷도 한번 사봤거든요. <laughs> 버뮤다 팬츠. 너무 예쁜 거야. 그래서 내가 이거 나 어울리려나 하고 입어봤는데 생각보다 너무 괜찮은 거야. 울 팬츠인데 그 롱부츠에 하면 예쁠 것 같아서 이런 그레이 컬러에 요거 약간 이런 스카이 블루에 이런 블라우스 같이 입고 하면은 뭔가 getty look? <laughs> 괜찮지? 이런 거 한번 사봤어요. 제가 이제 고심해서 미리미리 골라놨거든요. 왜냐면 오늘 컨텐츠는 파워제이의 <laughs> 그 캐리어 싸기야. 잊지 말아줘. 아, 그리고 내가 이번 또 스웨이드 스커트도 하나 샀잖아. 예쁘지? 오빠가 팬티 아니야? 이러고. <laughs> 그래서 안에 바지 있지 않은데 아, 없어. <laughs> 근데 여기에 뭔가 약간 나만의 코디, 내가 상상 속에서 이제 이런 셔츠 같은 것도 한번. 근데 이런 타이트한 슬림 핏 그 셔츠가 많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한번 사봤는데 여기에 또 활용 점점이 약간 이런 느낌이 어떤데 비스티에 이렇게 걸쳐주는 거죠. 너무 예쁠 것 같은 거야. 이 화이트 비스티에를 우리 차미즈 걸치면. 그래서 이런 느낌으로다가 한번 준비해봤고, 아, 그리고 이제 또 내가 또 반한 브랜드가 있어. 제가 이걸 W 컨셉에서 또 주문을 했단 말이에요. 이런 프린팅 티셔츠. 근데 감동받았잖아. 나 좀 보고 배워야 될 듯. 뭔가 패키지가, 나 티 하나 샀는데 막 그 패키지가 너무 화려한 거야. fancy하고 되게 선물 받는 느낌으로 이렇게 안에 막 그런 속지에 뭐 향수 같은 게 뿌려져 있고 막 난리도 아닌 거야. <laughs> 그래가지고 이런 티셔츠 사서 세련된 느낌의 부츠컷 팬츠? <laughs> 이런 거야 이렇게 같이 레이어드 해가지고 또 일교차 크면 살짝 추울 수 있으니까 오빠가 사준 가디건 한번 걸쳐보는 거고 뭐 이런 느낌 어떤데? 또 미국 간다고 또 샀어. 쇼핑을 또 많이 했어. 이거 어때? 아디다스 운동화. 너무 귀엽지? 이렇게 저처럼 키작녀들은 <laughs> 필수 플랫폼 슈즈 필수거든요. 이 부츠 한번 사봤어요. 버클 포인트 부츠 뭔가 보급형 느낌으로 사봤는데 괜찮더라고, 생각보다. 착용감도 괜찮고 착화감이, 그리고 굽도 막 너무 낮지 않게 있어가지고 생각보다 되게 푹신푹신하고 그 냄새가 안 나. 인터넷에서 신발 구매하고 제일 짜증나는 게 가죽 냄새 날 텐데 이 냄새가 잘 안 나서 이것도 지금 오늘 이번에 제가 준비한 여러 가지 어떤 그 베이지 brownish 계열의 <laughs> 룩들에 조금 찰떡이지 않을까 해서 한번 이렇게 준비해봤습니다. 그리고 이제 거의 끝을 향해 달려가고 있는데 이런 옷들만 가져가면 아쉽이잖아요. 또 중요한 게 뭐냐면 또 이거를 이렇게 업그레이드를, 이 룩들을 업그레이드 시켜줄 어떤 그런 ACC가 아닐까 싶습니다. 다채로운 모자를 준비했어요. <laughs> 미수아바흐 거 모자인데 제가 미수아바흐라는 브랜드를 너무 좋아해가지고 약간 공항이나 이런 데서 이렇게 쓰면 좋을 이런 모자들도 머리가 이제 좀 시원한 그런 느낌, 울모자 이런 베레모 느낌 같은 것도 준비해봤고, 다채로운 scrunchie <laughs> 다채로운 scrunchie고, 이거 뭐 이제 그 화장실에서 세안할 때도 또 써야 되기 때문에 이런 scrunchie도 한번 준비해봤고, 외출용 scrunchie도 있습니다. 샤넬 <laughs> 외출용 이건 <laughs> 세수할 때 쓰면 큰일 나. 주의해, 주의해줘. 함부로 쓰지 말아줘. <laughs> 그리고 이렇게 제가 진짜 잘 쓰는 리본 집게핀, 그리고 이런 요즘 잘 쓰는 이 셀린느 머리띠도 한번 가져가 보고, 이런 리본에 미친 여자라서 <laughs> 리본 머리띠, 리본, 리본, 리본 이렇게 이런 것들 있고, 샤넬에서 예전에 화장품 같은 거 이런 거 연말에 구매하면 주는 그런 기프트 같은 거 있잖아요. 그때 받은 건데 이거를 진짜 유용하게 잘 써요. 그 저의 작은 ACC류들을 넣기 위한 보관함으로 출장 다닐 때 꼭 가져가는 편인데 얼마나 알차니 이거 봐라. 이렇게 이제 뭐 미우미우 핀, 이런 뭐 브러치 같은 것도 챙기고, 그리고 이런 초커 같은 거, 이게 나의 룩에 뭔가 한 점 포인트를 줄 수 있는, 그리고 이걸 이렇게 열어놓으면은 이 안에 이제 나중에 낀 반지나 이런 것들도 보관해놓고 그래서 괜찮더라고요. 이런 것도 있고, 그리고 절대 절대 빠질 수 없는 거 뭐겠어? 선글라스 무조건 가져가야지. LA의 선으로부터 나의 눈을 보호할 가장 많이 쓰는 이거. 얘는 근데 진짜 뭔가 이 그 민낯 커버하기도 좋고 그래가지고 진짜 제가 가장 손이 많이 가는 선글라스인 것 같고, 똑같은 마르코 라인으로 이렇게 같이 가져갈 예정이고요. 제가 그 펀더멘탈에서 출시된 케이스들이 많잖아요. 근데 이거를 되게 좋아해요. 폴딩해서 가져갈 수도 있고, 얘가 이제 뭔가 두 개 정도 이렇게 렌즈가 맞닿게 넣으면 안 돼 대신 <laughs> 이런 식으로, 뭔 말인지 알지? 이렇게 해서 넣고, 뭐 두 개만 가져갈 수 없으니까 이렇게 룩이 많은데 두 개는 좀 그렇잖아? 좀 더 또 다른 쉐입으로 이렇게 이런 메탈 프레임 선글라스들도 가져갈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제 가방 너무너무 중요하잖아요. 가방 제일 중요한데 굵직하게 가방을 좀 들기 가벼운 거, 그리고 컬러로 나눠서 가져갑니다. 예를 들면 이렇게 룩이 많은데 블랙 가방들만 챙겨갈 수 없잖아. 그래서 블랙 하나, 약간 뭐 아이보리 베이지 계열 같은 느낌 하나, 그리고 뭐 네이비나 뭐 이런 좀 블루 계열 느낌 이렇게 하나하나 챙겨가면은 돌려쓰기가 좋아요. 그래서 저만의 뭔가 가방 맞추기 철칙 같은 느낌? 그래서 블랙 가방으로는 그냥 쪼꼬미 가방 귀엽게 이런 느낌으로 이렇게 챙겨봤고, vanity 제가 진짜 잘 쓰는 거, 웜 톤에 제가 잘 드는 뭐 미우미우 가방이라든지, 그리고 좀 그 부피감 여러 개 다양하게 넣을 수 있는 이런 투투백 같은 거, 이런 거 챙겨갈 예정이에요.
뭐 확실하진 않아. <laughs> 또 내 마음이 바뀔 수 있지. 왜냐면 아직 LA 출국이 한 3일에서 4일 정도 남았기 때문에. 그리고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게 여러분 이겁니다. 이 CP컴퍼니 백팩인데 저 언니 저런 스타일 절대 안 쓰게 생겼는데 저 가방을 왜 샀어? 이번에 남편이 보스턴으로 09년 갈 때 제가 CP컴퍼니에서 백팩을 하나 사줬어요. 검정색을. 근데 이게 너무 괜찮은 거야. 이따 한번 매봐. 이게 너무 괜찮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가 저도 하나 사고 싶은데 나도 똑같이 블랙을 사면은 우리가 막 바꿔들고 이러기가 사이즈 똑같은데 애매하잖아. 그래서 좀 밝은 걸로 한번 사봤고, 나의 맥북이라든지 그런 여러 가지 잡동사니 쓸 것들, 기내에서 쓸 것들을 챙겨서 이걸 메고 기내에 갑니다. 그래서 얘는 공항 갈 때 공항에서 What's in my 기내 백을 <laughs> 컨텐츠를 따로 <laughs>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거는 여기 안에 있는 건 아직 미정이기 때문에 그렇게 보여드리고, 이것도 가져가야지 또. <laughs> 또 가져가야지 또. 플래시 어떻게 하더라? 띵! <laughs> 아무튼 카메라도 가져가고요. 이번에 이제 또 처음으로 <laughs> 다채로운 짐들, 짐 어떻게 싸는지 보여드렸는데 사실 이건 전부가 아니에요. <laughs> 여러분들. 거의 한 75% 정도 보여드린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이제 더 탄탄하게 싸가지고 가져갈 예정이고, 그동안에 언니가 해외 일정 소화할 때는 어떤 것들 가져가는지 너무 궁금해할 쥬라기들을 위해서 준비해본 컨텐츠니까 재미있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는 이제 뭐 또 LA 출장을 위해서 정말 여러 가지 컨텐츠를 다양하게 촘촘하게 짜놨거든요. 그것도 하나씩 하나씩 정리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쥬라기들 안녕. 전 지금 인천공항 대한항공 라운지에 와 있는데요. 오늘은 LA에 이제 들어가는 날입니다. 기내에 들어갈 때 제가 뭘 챙겨가는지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이렇게 백팩만 메고 가면은 바로바로 좀 제 거 짐을 꺼내서 쓰기가 불편할 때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크로스 미니백을 항상 챙겨가는 편이고, 여기 안에는 왜 그런 거 있잖아요. 뭐 여권. <laughs> 이번에 이제 운전해야 되니까 국제운전면허증 이런 것도 있고, 캐시들. 캐시 <laughs> 어떤데 나? <laughs> 캐시나 뭐 지갑 같은 거 이렇게 넣어서 다니고, 그리고 이제 빨리빨리 바로 바를 수 있는 이런 립 제품들, 그리고 요즘 잘 쓰는 이런 그 멀티 펜슬 같은 거 아이라인으로 이렇게 그리는 그런 것들 가볍게 이제 넣어서 다닐 수 있는 소지품들은 이 미니백에 넣어두는 편이고, 이 백팩에는 되게 어메이징한 애들이 많이 들어있거든요. 그리고 저 이번에 이걸 한번 사봤어요. 헤드폰. 그 비행기를 탈 때는 아무래도 기내 안이 시끄러웠다 보니까는 깊이 좀 숙면을 하려면 noise canceling 헤드셋이 있는 게 좀 좋아가지고 착용감이 가볍다고 해서 이걸로 한번 사봤습니다. 내돈내산. 한국인들 국룰 뭔지 알지? 클리어 파일.
여기 안에 입국 심사할 때 필요한 서류들, 여기 지금 개인정보들이 있기 때문에 <laughs> 이런 식으로 보여드릴게요. 입국 심사할 때 필요한 서류들을 이렇게 이제 준비를 해서 챙겨놨고, 필수로 챙겨야 되는 거 1번이 이거인 것 같아. 보조 배터리. 개 무겁다고. <laughs> 제가 이걸 사가지고 가지고 다니면서 아 이거 너무 무겁다, 너무 무겁다 이러니까 임대리가 이거보다 더 작은 거 있는데 <laughs> 굳이 왜 또 이거 사가지고. 이런 그 핸드폰 셀카봉 거치대 이런 거 꼭 필히 챙기고, 그리고 가장 또 먼저 챙기는 게 이거입니다. 그때도 보여드렸지만 이거 없으면 집에 다시 가야 된다는 이거를 꼭 신고 이제 숙면에 취하도록 합니다. 이런 안경들, 저 지금 쓰고 있는 선글라스라든지, 이제 저는 시력이 안 좋으니까 이런 도수 안경 같은 거. 따라란, 이게 뭐냐, 이 안에 많은 것들이 <laughs> 들어가거든요. 제가 기내에서 쓰는 그 뷰티 케어 용품들이 다 한 번에 들어간 파우치고,
클렌징 폼, 그리고 로션, 뭐 이런 앰플 스킨 같은 거, 그리고 토너 패드 필수로 챙기고, 그리고 또
렌즈. 비행기를 들어가면은 씻고 잘 준비를 하잖아요. 그러면 끼고 있던 렌즈를 빼고 잠에 드는데 비행기에서 내릴 때 또 써야 되는 콘택트 렌즈가 필요하니까 이것도 챙기는 편이고, 또 물티슈예요. 거울 너무너무 필요하죠. 계속 상시적으로 이렇게 체크하는 거지. 그리고 이제 비행기에서 내릴 때가 됐다 하면은 뭘 해야겠어요? 세수를 하고 또 이제 약간의 단장 아닌 단장을 해야 되잖아요. 근데 풀 메이크업을 하기는 뭐하니까 이렇게 선크림, 이거 여기 안에 챙겨온 선크림 바르고 아이브로우를 바르고, 원래 쓰던 파운데이션이랑 <laughs> 이렇게 쿠션 퍼프 이거 두 개 챙겨가지고 휙휙 바르려고 이것만 챙겨왔습니다. 그루프, 왕그루프 필수고. 이제 이건 뭐냐? 이 파우치는 뭐냐? 뭘 것 같아? 뭐가 안 나온 거 있는 것 같지 않아? <laughs> 저 사람이 왜 이거는 아직 안 보여줬지? 할 만한 거. 이너 뷰티 이제.
아,
<laughs> 여기 이렇게 다채로운.
맞네. 아니, 미쳤다. 비행기 타면서 뭐 저렇게 많이.
<laughs>
고마워.
네.
배부르겠어.
제가 요즘 턱 관절이 안 좋아가지고 소염제랑 진통제를 먹고 있거든요. 그래서 아침 저녁으로 먹어야 되는 이런 약 같은 거, 제가 원래 먹어야 되는 약이랑,
뭐 이런 다이어트 보조제, 콜라겐, 내 꿀, <laughs> 내 면역을 위한 꿀, 그리고 효소, <laughs> 그리고 효소 2개 더, <laughs> 나의 원활한 배변 활동을 위한 이 차전자피, <laughs> 그리고 밥 먹고 먹는 다이어트 보조제.
밥을 왜 먹는 거야? 밥을 다 밥을 배출시켜버리려.
<laughs> 그리고 약간 그 렌즈 클리너, 그 이렇게 핸드폰이 <laughs> 너무 철두철미하지 나.
효소 먹고 뭐 다이어트 약 먹고.
난 이런 것까지 챙겨. <laughs> 그리고 치간칫솔 막 이런 것도 있네요. 머리끈도 있고. 가방에 뭐가 되게 많아요, 항상. 그래가지고 백팩이 늘 무거워. 스킨케어 제품이랑 요 이제 부종 제거를 위한 이 스타킹, 그리고 편안한 숙면을 위한 노이즈 캔슬링 헤드셋은 필히 챙겨야 되는 기내 용품 베스트 3 아닐까 싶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해서 저희는 이제 한 1시간 정도 있다가 나가가지고 게이트 앞으로 갈 건데, 아, 그것도 보여드려야겠다. 기내케어 같은 걸 뭐 하는지 그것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러면 쥬라기들 오늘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바이바이.